어떤 종목에 투자할지 늘 고민이신가요? 수익을 내고 나서 다음은 또 무엇을 사야 할지 막막하셨죠? 이제 그런 투자 고민 머니케어 뉴스가 해결해 드립니다. 회원들과 함께 스윙, 롱 숏 거래를 통해 매월 열다섯 개 이상의 수익 종목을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는 머니케어 뉴스. 정말 좋습니다. 머니케어 스쿨 회원을 위한 매수 시점, 시황 체크, 오프라인 미팅, 실시간 브리핑 서비스를 통해 만족스러운 투자 경험을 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실전투자 케어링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전투자에 많은 도움을 드리고 혼자 투자하기 힘든 분들 머니케어 뉴스와 함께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머니케어 뉴스의 가치에 대해서 많은 또 관심과 사랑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글쎄요, 장이 안 좋다고 해서 여러분 안 좋아요 이런 거 누르고 그러시면 안 돼요. 우리 시니어분들은 그 좋아요 안 좋아요 이거는 감정 표현하는 게 아니고요. 채널을 갖다 성장시킬 땐 좋아요 눌러주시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장이 안 좋다고 해서 안 좋아요 누르는 분이 꼭 계시더라고요. 자, 오늘 십일월 십일 열 시 사십오 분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포트폴리오 종목 체크 진행할 거고요. 장이나 좋으나 안 좋으나 여러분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고 가이던스를 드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 리듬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잘 또 팔로우 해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특별히 또 오늘 처음 또 저희 머니케어 뉴스 채널을 갖다 시청하시는 분들 혼자 투자하기 힘들잖아요. 저랑 같이 하시면 큰 도움 될 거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여러모로 또 종목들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텐데요. 자, 머니케어 뉴스 같은 경우는 십이월 십이일부터는요, 포트폴리오 종목 체크를 일반 영상으로 공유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회원 전용 채널로 전환하니까요. 혹시 일반 구독자분들께서는 잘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금요일 정도에는 한 번 정도씩 오픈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한 삼 일이나 뭐 이렇게 사 일 정도 지난 것도 지난 거 보시는 것보다는 당장 매일같이 체크해 드리는 거 보시는 게 훨씬 더 도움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글쎄, 뭐 어떻게 판단 내리는 건 뭐 알아서 하시는 것들이고, 그리고 뭐 글쎄요, 제 생각 일반적인 공개 영상들 보시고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뭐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왜 실력들이 되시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좀 살펴봤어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그 오프라인에서 만나보고 그러면 참 어이없는 또 투자 이렇게 뭐죠? 패턴을 가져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더라 이겁니다. 그런 것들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 투자를 잘못해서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컨트롤을 잘 못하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회사 생활하면서 혹은 또 여러 가지 또 자동차 운전을 하거나 막 이런 것들을 할 때 보면 통상적으로 보면 사실 그래요. 그 운영하는 사람이 잘 못해서 그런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회사도 그렇고요. 아무튼 머니케어 뉴스는 항상 여러분들 투자생활에 도움되도록 하면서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진행해 볼 텐데요. 시장 상황부터 한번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환율 오늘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연준 셧다운 문제만 해결되고 나면 단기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무너진 자리만큼은 어떻습니까? 예, 다시 복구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으니까요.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는 이번 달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조금 낮춰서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요? 회전율 유지하고요. 리포트폴리오 하고요. 또 장이 또 평장으로 돌아서잖아요. 그럼 또 많은 또 수익이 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우리가 십일월 지금 여덟 번째까지 또 수익 실현 의견 드려왔으니까 충분히 또 기본적인 거 열다섯 개 맞춰가는 것들은 어떻게 어떻게 꾸역꾸역 잘 만들어 갈 거니까요. 그리고 월간 밸런스 시트, 분기별 밸런스 시트, 또 연간 밸런스 시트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항상 어떻게 돼요? 내가 좀 포트폴리오 구성한 것들이 좀 빌빌하거나 이런 것들도 가끔 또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서 가는 거 중요합니다. 항상 여러분들 그 재고 정리 잘하는 것들이 가장 어떻게 보면 경영에서 최고의 경영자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고 관리에 실패한 사람은요, 어, 대표이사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그것이 제일 중요하겠죠. 수익성만 따지고 가는데 재고는 항상 들고 간다. 그러면 글쎄요, 단기적으로 구조조정을 한다고 해도 장기적인 성장성을 갖다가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사실 주식들을 이렇게 분석하다 보면 어떤 기업들을 갖다 잘 안 사는 경우가 뭐냐면 잘 그 정리 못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보면 롯데 같은 경우를 갖다가 별로 주식 거래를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사유도 없지 않아 좀 있기는 합니다. 자, 글쎄요. 어쨌든 뭐 제가 남의 기업 얘기할 건 아니고 저는 뭐 주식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만 보면 되는 것들이니까. 어, 오늘 시장에서 좀 많이 관심 받고 있는 종목들이 바로 금융주이라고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겠어요. 자사주. 그리고 두 종목도 수익 실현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날은 그래도 그냥 위안이 좀 되시지 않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만 삼천칠백 원에 시작을 했었습니다. 십 퍼센트 비중을 했다가 오늘 오 퍼센트 비중을 개장하면서 제가 upside를 올려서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 이 정도로 올려놨는데요. 그래도 하방은 또 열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이 또 날이 아니네. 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내려가면 최근에 보면 이제 실적 발표 나와서 조금 조정을 받았는데요. 그것 때문에 좀 조정을 받았을까라고 좀 생각을 question mark를 던져보면 저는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증시가 안 좋거나 그러면 어떻습니까? 증권주는 보통 이렇게 주가가 눌리게 되어져 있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신영증권을 갖다 여러분들 수익 실현한 것들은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신영증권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급이 들어올 때 정리하는 것이 옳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또 글쎄요, 음, 그래서 배당 관련된 부분에서 좀 더 모멘텀이 나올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건데 저는 글쎄요, 논쟁을 하는 거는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시끄러운 건 당연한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시끄러운 것 속에서 그게 왜 시끄러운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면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하려고 하니까 시끄러운 거예요. 이 말 저 말 나오는 것들이죠. 해달라는 사람도 많고 그렇다고 배를 째자니 좀 그렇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절충안을 또 마련해서 가는 것들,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중요하다. 그 중에서 또 강력한 의사결정자가 있다고 하면 빠르빠르게 결정되지만 우리가 일반 기업들처럼 대표에서 이렇게 해 라고 해서 바로 결정되는 건 분명히 아니잖아요. 정치는 그렇게 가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좀 그래서 하방 조금만 열어두도록 할게요. 그래서 비중은 십오 퍼센트 정도면 올라가도 재미가 나고 내려와도 걱정이 안 되는 그런 비중이니까 충분히 여러분들 또 드립을 하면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것도 뭐 제가 볼 땐 이번 달 안에 답이 나올 겁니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충분히 좋은 좋은 결과 기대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지주 같은 경우는 제가 요즘 고민이 좀 많습니다. 좀 이벤트가 돌았는데도 항상 보면 수급이 늦게 들어왔다가 엉뚱한 때 들어와요. 생뚱 맞을 때. 그래서, 어, 지금 이 정도 상황이면요. 며칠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또 마무리하기 뭐 수익률 뭐 일 퍼센트, 뭐 이 퍼센트 뭐 이렇게 상 구간에서 정리하는 건 아, 솔직히 저도 좀 마음에 안 들고, 그래도 뭐 우리가 아무리 수익 목표 수익률 좀 낮춰서 간다고 회전율 유지하기 위해서 간다 하더라도 말입니다. 저 삼만 이천오백 원 저 윗단에서는 또 가져야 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 수준까지만 뭐 그래서 삼만 이천오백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요 사이 정도 들어가는 날이 나오면 그때 뭐 우리가 좀 정리하신 걸로 하시면서 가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법안은 잘 진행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편이라서요. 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비중 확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모든 또 회사 자체적인 또 악재 뭐 이런 내용적인 부분 다 해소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십일월 팔일부로 종료가 됐다 하니까 오늘이 이제 종료되는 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좀 잡아주고 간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구간은 어때요? 지금 삼만 이천 원 정도 되지 않습니까? 자, 삼만 한 사천오백 원, 요 정도 수준까지 보면 어떻습니까? 여긴데 삼만 사천오백 원, 삼만 오천 원, 뭐 이 정도 수익가 요 사이거든요. 삼만 육천 원과 시작점은 그 아까 삼만 사천오백 원짜리부터일 거고요. 여기 매물대가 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요 갭이면 여러분 기본 수익률 챙겨 드시는 거 맞습니까? 예, 그 갭을 보고 여러분들 가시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너무 서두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번 주 중에 제가 평단 조절하는 비중 확대하면서 가는 쪽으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그널은 여기 상황하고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보면 내려와서 한번 치고 누르고 다음 올라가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한번 치고 누르고 누르고, 네, 그렇죠. 여기 어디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쫄지 말고 가야 되는 게 분명히 맞을 것 같습니다. 뭐 트레이딩 기술적으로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악재가 터진다 그러면 더 아래쪽 하방인데, 뭐 전체적으로 보면 올해 거래됐던 내용들이 아래쪽으로 엄청 내려가 봐야 삼만 원 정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비중 십 퍼센트 더 올린다고 해서 아래쪽에서 우리가 커버를 못하냐, 그 정도 상황은 아니니까요. 충분히 생각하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지티브하게 보고요. 유한양행도 저는 사 분기 실적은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일스톤도 삼 분기가 안 좋은 거지, 이제 지금 삼 분기 잘 넘어가고 있습니다. 잘 버텨주고 있고요. 자리 잘 잡고, 지금 저선에서 엄청나게 지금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기다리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 부분만 생각하고 좀 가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한번 시그널 체크했던 건 바로 이겁니다. 그 모멘텀이 터졌을 때 뉴스로 터진 자리가 이 자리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도 실질적인 부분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만은 못할 겁니다. 여기는 이제 쏠림 현상이 나타나가지고 그냥 쉽게 말하면 그죠?
뭐 개소말 다 들어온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보고 있는 구간은 어떻게 돼야죠? 십이만 오천 원 이상으로 올라가면 thank you 하는 것으로 이야기 드리면 아마 유한양행 같은 경우 올해 한 여섯 번째 정도 또 수익이 나는 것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던 크던 우리는 항상 스윙 거래하고 롱 숏 거래하는 것들이니까 이건 롱 숏 포지션이 맞습니다. 아시겠죠? 그런 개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은 다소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움직이는 그 형태나 패턴 이런 걸로 봐서는 우리가 충분히 또 승부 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십만 팔천 원짜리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까지는 와야지 평단 조절한다고 했는데 오지는 않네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더 더 긍정적으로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헥토파이낸셜, 뭐 오늘 글쎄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부분에서 좀 영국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부분이 진행을 한다 하고요. 일본도 적극적으로 신임 총리가 또 새롭게 또 지명되면서 엄청나게 또 에너지를 쏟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팔로우하기 쉽지 않을 거예요. 사실 영국이나 또 일본 같은 경우는 기축통화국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상당히 또 우리보다는 또 발행하기가 용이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하여튼 뭐 글쎄요. 뭐 어쨌든 뭐 그건 뭐 강대국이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미국하고 짝짝꿍이 잘 떨어지는 나라들이니까 같이 보조 맞춰서 진행을 하는 것들이고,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요, 지금 뭐 사실 그쵸, 미국 따라서 하기 참 좋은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동성 확대 정책을 갖다 펼치는 게 아주 좋은 그런 것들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또 덩달아서 또 분위기 돌아가면 우리나라도 어느 정도 주가가 또 움직이는 부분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뭐 은행에서 발행하는 쪽을 기본 틀로 해서 많이들 고려를 하고 있는 것으로 시장 뉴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뭐 안정성, 뭐, 뭐 담보성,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뭐 그런 것들 떠나서 어쨌든 헥토파이낸셜은 은행권하고 거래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좀 생각을 해보면 충분히 또 헥토파이낸셜도 모멘텀이 생겨 들어올 땐 충분히 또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고요. 아래쪽에 좀 더 내려오게 되면 혹시라도 뭐 제가 볼 때 만 사천 원 가까이 쪽으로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overhang이 떨어질 수도 분명히 있겠죠, 여러분들. 뭐 LIG넥스원 공매도 맞고 좀 깔아 뭉개긴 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충분히 저는 오히려 또 그때도 매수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해 놓고 가면 됩니다. 예, 올해 안 되면 내년인데 또 사실 사 분기에 피지 관련된 부분에서는 또 여러 가지 또 쇼핑 시즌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상태가 나올 거라고 해서 해석하지는 않아요. 다만 지금 매물대가 만 팔천 원 정도 수준에서 머물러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좀 쪼이는 맛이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주식은 원래 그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들어간 내용은 왜냐면 다시 이제 상승해서 모멘텀 받고 여기 돌파 이걸 기대해서 우리가 시작을 했던 거고, 그때는 그게 아니다 그러면 이제 아래쪽 열어놓고 가는 것들인데, 글쎄요, 만 사천 원 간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충분히 만 오천 원 밑으로 뭐 한다? 예, 만 오천 원 정도로 맞출 수 있는 내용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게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고요. 동사가 실적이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관계로 제가 볼 땐 나쁠 만한 이유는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금리 인하 이런 이슈가 또 나오게 되면 이 종목은 또 움직이게 되어져 있는 부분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보면 또 저는 이 생각을 해요. 네이버에 대한 실적들이 잘 나오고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서 또 우리가 조금, 어, 방점을 좀 찾아볼 수 있는 내용이 바로, 아, 그렇다 그러면 피지 거래가 나쁜 부분은 없겠구나라는 것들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머니케어 뉴스에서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과 매일 세 시 소셜미디어를 통한 하루의 브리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투자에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머니케어 스쿨 회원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삼성전자, 삼성전자를 왜 일 번으로 다 항상 모니터 하나? 지금은 일 번으로 다 우리가 거래할 만한 내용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계속 평단 조절하면서 가는 것들이고요. 저 이십 일 라인이 이제 지금 우리가 십만 삼천이백 원 저 자리에서 하고 있는데 오늘 첫 번째 양봉 들어오긴 했어요. 만약에 저기서 위로 치고 가면 그냥 십 퍼센트 갖고 줄겨 나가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래쪽으로 좀 더 눌리거나 또 두 번째 양봉, 이체로 이제 첫 번째 양봉 자리잖아요. 저기서 섣불리 들어가는 것들은 그닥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 돌다리도 두들겨 보는 쪽으로 하겠는데, 거기 지지선이 구만 오천 원, 구만 사천 원짜리니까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오히려 저기서 이제 조금 더 눌리게 되면 구만 오천 원, 사천 원짜리 그 정도 자리에서 양봉 들어오는 게 아마 맞을 겁니다. 그쯤 되면 아마 미국 셧다운 그 부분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좀 한번 우리가 또 공략을 해서 비중 확대 진행하는 쪽으로 해석을 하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 라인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요 구만 오천 원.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 드렸잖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 구만 사천 원 여기 자리가 되게 중요한 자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것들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 디램 가격이 지금 상당히 또 에이치비엠만큼 마진율이 올라가는 디디알 파이브가 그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 뉴스도 제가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뉴스로 보내드렸습니다. 파-, 팩트는 뭐 그렇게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디램 시장의 절대 강자는 삼성전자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아니다. 에이치비엠 절대 강자는 또 에스케이하이닉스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이런 것도 있잖아요. 또 에이치비엠 관련된 부분도 엔비디아하고도 이제 잘 또 진행이 되는 내용들도 있고, 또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파운드리 분야에서도 상당히 지금 오더를 많이 받고 있지 않겠습니까? 테슬라로부터도 오더 받고요. 여러 전장용도 상당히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천이십육 년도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땐 삼성전자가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글쎄요, 이거는 뭐 목표가 설정은 아니고 한 십오만 원 정도 가야지 버블이 생기는 거 아닌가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그 정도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check up을 해볼 수 있는데, 뭐 valuation 따지고 막 이렇게 따지게 되면 뭐 십삼만 오천 원 뭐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열어두고 봐도 되지 않나.
그래서 내리면 내릴수록, 주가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강하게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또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갖고는 사실 그런 이렇게 생각해 계속 아래쪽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럼 계속 비중 확대 오십 퍼센트까지 가도 이건 대형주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그렇게 무리수를 걱정할 만한 상황은 아닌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하고 있으니까요. 충분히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버블론 뭐 이런 것들 이야기 드리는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팩트를 다 파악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아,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렇죠? 자, 삼성전자의 절대 매출을 가장 많이 그 지금 지배하고 있는 게 디에스 부분 아니겠습니까? 현재 구간으로 생각을 해보면 거기에 대한 흐름만 체크해 주시면 저는 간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실제로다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엔비디아가 앞으로 더 더 outperforming 하기 위해서는, 어, 삼성전자나 또 현대차 이런 곳에서 어, 도움이 많이 필요한, 그러니까 그렇죠. 매출을 갖다 이제 미국 내에서 할 만큼은 다 한 거예요. 이제 기본적인 매출 나와서 저 이제 사실은 주가라는 게 그런 것들이거든요. 계속해서 어떻게든 피큐가 성장하는 모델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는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엠앤씨솔루션 방산 분야가 최근에 보면 좀 조정이 좀 깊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근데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여기 선 정도 지지할 만한 내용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 푸틴이 계속 뭐 평화협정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 네거티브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도 있어서 강력한 제재를 또 러시아에 진행하고 있는 내용도 있는데, 일단 우리가 뭐 케이투나 케이나인 뭐 이런 쪽 관련된 부분에서는 꾸준하게 제가 볼 땐 수요가 진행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죠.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떻게 되냐, 박스권으로 가는 장세로 좀 해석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조 라인에서 우리가 처음 이제 잡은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 조금 더 아래쪽, 여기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자리 십육만 원, 그래서 십오만 팔천 원. 제가 지난번에 십오만 팔천 원 이렇게 이야기 드렸던 것 같아요. 여기 오면은 그냥 또 제가 평 비중 확대하겠다 이렇게 이야기 드렸는데, 저 라인입니다. 저 라인이 지지선인데 지지선에서 공략을 또 안 해주고 평단 조절 안 해주면 이상한 거잖아요. 오늘 이제 그 윗단에서 지금 잡히고 있지 않겠습니까? 저 정도 수준에서 우리가 손댈 만한 이유는 또 없어요. 어리버리한 자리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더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다. 삼성전자 아마 평단 조절을 할 때쯤 되면 엠앤씨솔루션도 우리가 평단 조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뭐 급한 마음보다는 믿어주세요. 그런 것들을. 종목을 내가 투자했으면 동, 어, 종목에 대한 그 가치나 또 현재 진행되고 있는 실적. 그래서 나중에 보면 결과적으로는 또 지금은 실적 발표 다 끝나가지고 좀 휴-, 휴직이 아니겠어요. 그런 와중에 좀 조정이 들어온 거라서 지금은 사실 그런 것들 실적이 안 나오는 뭐, 뭐 어떻게 보면 성장주 이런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뭐 순환매로 돌아가면서 막 여러 가지 이제 잡주부터 다 튀기 시작하는 뭐 그런 때인데, 지금은 조정 구간이니까 그런 것들이 안 움직이는 것들이거든요. 오히려 정신 없지 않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정상적인 장세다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엘지씨엔에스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평단 조절 의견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육만 삼백 원 제가 기억한 육만 이백사십이 원인가 그렇죠? 근데 여기까지 맞출 필요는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비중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확대하면서 그냥 여기서 그냥 독고다이로 그냥 딱 붙이고 그냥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판단을 내려서 이 라인이면 여러분들 그렇게 걱정할 라인은 아닌 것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블록딜이 발생이 됐습니다. 추가적인 블록딜 발생 물량이 이제는 없을 것으로 해석을 하고 저주가에서는 블록딜 추가를 할 만한 이유가 없다. 저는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최근에 보면 이제 그 우리가 overhang 떨어진 이제 블록딜 뉴스가 나왔을 때 외국인이 한 이 종목을 엄청 많이 매수했어요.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해주면, 어, 충분히 제가 볼 때는, 어, 이 회사에 대한 가치는 다 인지하고 있구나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육만 원 정도 수준에서 잡았는데 뭐 육만 오천 원, 육만 칠만 원 요 정도 사이 구간에서 승부 보는 건 어렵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뭐 욕심을 내서 뭐 팔만 원 보고 간다 그러면 야 이건 참 그런데 우리는 그 시간까지 기다릴 수 있는 그래서 마인드가 없어요, 제가. 그래서 저는 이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육천 원 이상만 상승해 준다. 그러니까 사실은 육만 육천, 육만 칠천 이 정도 구간만 가면은 기본 수익률 우리가 챙기기 때문에 그 정도에서 못 나올 것 같으면 뭐 제가 볼 땐 손댈 이유가 없는데 충분히 저는 거기까지는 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너진 자리에서 들어오는 것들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좀만 시간 주세요. 괜찮을 겁니다. 사 분기 실적도 괜찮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가이던스 자체를 좀 믿으시는 데서 사 분기 가이던스가 상당히 좋았어요. 삼 분기보다. 그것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에이치아이 원전 관련된 부분은 지금 미국발 조금 영향을 받는 것 같은데 미국 애들이 좀 이상한 거긴 하죠. 그죠? 미국은 원래 원전 관련된 부분은 모두 적자 아니겠습니까? 자, 근데 뭐 적자에서 지들이 십척은 투자해놓고 나서 당연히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차익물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한국의 기업들은 어때요? 관련 종목들이 그렇지 않잖아요. 이건 테마성이라고 보기엔 뭐 그렇고 제가 생각할 때 그냥 어떻게 조정을 줘야 될 뭐 특별한 사유가 없는데 그런 것들이 좀 들어와서 같이 좀 조정을 받아 매크로 플러스 미국발에서 나온 매물 이런 것들이 좀 시장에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좋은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긴장할 이유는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지금 저 정도 자리, 지금 제가 생각할 때 어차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랫방 터져봤자 지금 삼만 육천 원, 삼만 칠천 원짜리거든요. 그 자리 정도 되면 비중 이십 퍼센트 확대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라고 한번 생각, 그러니까 우리가 삼만 구천 원 자리 정도 보고 삼만 팔천 원 정도 자리 보고 있으면 딱 반 내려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한 육천 원 정도 우리가 다운그레이드 시켜주면 지금 한 사만 오천 원 이하로다가 평단가 맞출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긴장할 이유가 없죠. 이게 항상 보면 그 계산을 잘 해놔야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떨어지는 과정에서 막 물탔어 봐요. 평단가 조절이 어렵다. 그래서 제가 항상 보면 우리가 비-, 비중 조절할 때는 가장 중요한 자리, 올라갈 때 하는 것이 훨씬 더 쉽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날까지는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가는 것들이죠.
뭐 우리가 뭐 그런 거 뭐 가끔가다 이렇게 눌리고 들어와서 뭐 테크윙도 뭐 이, 삼 개월 만에 해결을 했고, 최근에 보면 루닛 같은 경우도 물론 저희가 비중을 좀 남겨두긴 했는데 이십 퍼센트 남겨둔다 하더라도 하방에서 충분히 또 커버 가능하기 때문에 기다려주는 맛도 있어서 진행을 한 것들이고, 여태까지 참았는데 또 수익 내고 나와야 되는 것들도 우리가 또 해야 될 일이기도 하고, 또 하나 루닛 같은 경우는 하방으로 내려가면서도 수익 내는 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가는 뭐 경험적인 부분 이런 것들도 같이 계속 연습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다 노하우로 쌓여야 돼. 올라가는 것만 거래하지 않으면 나중에 장이 안 좋아졌을 때 몹시 당황합니다. 그 당황하면 어떻게 돼요? 사람이 스트레스 받거든요. 근데 케어맨은 그렇게 거래 안 해드리잖아요. 다 해결해 드리니까 아, 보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되는 건 제가 나중에 정리하는데 그것이 이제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그 확률에 들어가는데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일 년씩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일 년 기다려도 되는 거 많았어요. 항상 보면. 근데 저는 그렇게 기다릴 수 있는 시간보다는 여섯 달 넘어가잖아요. 그럼 저는 들고 있을 생각이 없어요. 왜? 여섯 달 안쪽이면 충분히 그거 다른 곳에서 수익 낼 수 있거든. 그것이 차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뭐 그런 거죠. 자, LIG넥스원, 어, 최근에 주가가 좀, 요 공매도 나왔어요, 여러분. 자, 공매도 나왔으니까 여러분 조금 뭐 그렇겠죠. 이게 며칠은 또 지지부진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백이십일 라인까지 왔거든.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이 종목이 지금 이백이십일 라인을 훼손해야 되는 종목인가? 라고 question mark를 던져보는 것 뿐이에요. 그럴 만한 사유가 없어요. 그리고 지들도 물렸어. 아, 그러니까 기관 외국인도 오십만 원에 제가 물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지금 걔들도 같이 당한 거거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적당한 타임에 끌어올려야 되는데 동사가 지금 실적 가이던스를 갖다가 사 분기에 그 뭡니까? 그 수출하는 물량을 잡아두지 않았어요. 일 쿼터에다가 가이던스 올려놨거든요. 그러면 아, 그렇구나. 그 부분을 좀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내년도 들어서면서부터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으니까 뭐 우리가 그 정도 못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어, 충분히 삼월달 안쪽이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월달까지만 기다리면 돼요. 그러면 그 사이에서 뭐 하면 기다리다가 좋은 자리 나오면, 어, 비중 평단 조절 좀 해주게 되면 우리가 저기서 비중 이십 퍼센트 upside 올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제 사십만 원 찍었다고 한번 보자고요. 그래도 뭐 사만 오천 원 낮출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사십오만 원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충분히 돼요. 그럼 오십만 원까지 오고 마무리 친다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예, 수익이 나요. 그러니까 내려가는 장세 제가 잘 기다려보세요. 오늘 아니에요. 음, 오늘은 저 양봉이 양봉 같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보이세요? 그런 거 아니거든. 그러니까 공매도 터진 건 또 이런 것 있잖아요. 공매도 터진 다음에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또 상승을 보고 나면 다시 또 공매도를 그럼 한 번 던지고 두 번 던지고 이러면 아니, 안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요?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기 때문에 공매도 못 쳐요. 자, 그러니까 거기서부터는 이제 자리 잡아가는 것이다 라고 좀 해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실적이 일단 받쳐주니까 실적이 안 좋아지면 계속 매물 던지겠지. 저걸 갖다 누가 사주겠어, 그쵸? 근데 그건 아니라는 것들이고요. 다만 지금부터 한 한 달 정도는 그렇겠죠. 자, 마지막으로 오늘 체크할 종목 파크시스템즈입니다.
이 종목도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죠. 자, 그런데 제가 비중 십 퍼센트 잡은 것들은 이 종목은 제가 사실은 좀 길게 보고 가는 관점에서 좀 이야기 드리고 싶기도 하고, 그런데 어, 제가 볼 땐 반도체 업황 개선되면 바로 치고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기다려보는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상황 따라서 이십삼만 육천 원 정도는 단기적으로 꼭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뭐 종목 교체를 할 수도 있고, 그때 수급 상황이 전체적으로 다시 또 반도체에 대한 열광이 들어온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때 또 홀드하는 상황 이렇게 체크하면서 수급 보면서 가는 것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동종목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어느 정도 우리나라에서 독점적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어느 정도 내려가게 되면 사람들이 싸다고 느끼면 매수에 들어오게 되어져 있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지난주 우리가 금요일 날 평단 조절한 거나 지금 한 거, 그죠? 우리가 지난주에 한 게 더 쌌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또 공방 칠 거라고 봅니다. 그쵸? 예, 그러니까 이 자리 어딘가에서 우리가 기다려주는 거고 서둘릴 이유는 없다. 아직도 우리가 결정적인 순간에 또 지난번에처럼요, 비중 또 삼십 퍼센트 얹혀가지고 또 출구 전략 펼쳐나갈 테니까요. 상황 봐서 우리가 해결해 나가면 될 거다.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 가지 종목들을 우리가 하는데 장이 안 좋을 때 우리가 잘 드리블 해주면 돼요. 음, 그래서, 어, 우리가 뭐 오 퍼센트든 또 오 퍼센트 이상만 나오면 전 된다고 보거든요. 조정 받았을 때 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그래서 그렇게 해 나가는 것으로 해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다 두들겨 맞았다. 누구나 다 두들겨 맞은 종목에서, 그러니까 여기가 마지노선 아니겠어요? 여기가. 그죠? 여기서 다 두들겨 맞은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보유량을 쭉 보시면 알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걱정할 이유 없어요. 특히 외국인하고 기관들 같이 다쳤잖아요. 그럼 걔네들이 어떻게 돼? 어떤 놈들인데 걔들 손해보고 안 나와. 어떻게든 끌고 올라와가지고, 어, 글쎄요. 누구 털기 하죠. 예, 그런 것도 생각하시면서 덤덤하게 기다려주시면 돼요. 숫자 보고 당황하지 마시고요. 숫자 이거 마이너스 이거 보고 있으니 지금은요, 봐-, 보여야 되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돌아가는 것만 보고 계속 수익 내고 공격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것들이 때가 되면 다 이렇게 따라 올라온다니까. 그게 시장이 정상화되는 과정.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머니케어 뉴스와 같이 함께 해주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님들 감사드리고요. 자, 십이월부터는 케어맨 클럽이라는 신규 회원 제도를, 제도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장기적으로 여러분들과 늘 즐겨나갈 수 있는 또 우리 성장 모델로 가야 되죠. 일 년 동안 여러분들에게 제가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서비스 구간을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인지해 주셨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뭐 그 내용은 제가 십일월 삼십일 날 정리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들과 즐거운 투자 생활 진행해 나가는 케어맨이었습니다. 브리핑 시간에 만나요.
머니케어 뉴스에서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분들과 매일 오후 세 시 시장 브리핑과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팔 시 이후 시장 특징주 체크로 내일 단기 트레이딩 포인트도 찾아보고 있습니다. 케어맨과 함께 투자에 대한 궁금증도 풀고 시장 뉴스도 체크하면서 투자해 간다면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먼 길 갈 때 좋은 친구 한 명만 있어도 큰 힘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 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아주 아주 기분 좋은 소확행입니다.